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압수수색에도 상황을 기적으로 몰아가는 거짓 신인. 네, 이 교주의 종교시설이 압수수색이 됐어요. 그런데 개의치 않으면서 모든 상황을 기적으로 몰아가 이용하려는 의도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자가 이제 이 압수수색 상황을 종교적으로 물타기를 하려고 하는 그러한 수법이 아니냐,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이자가 과거에도 이런 행위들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 과거의 뉴스가 이렇게 나온 바가 있어요. 이 머니투데이의 이천구 년 칠월 이십구일 기사도 보게 되면은, 이 교주가 구속날에 남대문이 전소됐고 출소날은 개기일식이 일어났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러면서 구속되는 날은 그런 재앙이 일어났다. 내가 출소하는 날에는 개기일식이 일어나서 환호하지 않았는가 하면서 웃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미 오 일 전에 내가 구속될 것을 알았다고 귀뜸을 했고, 그리고 구속되기 오 일 전에 하느님이 그에게 남대문 불타는 모습을 보여주며 내가 구속되는 이런 나라에 남대문과 같은 보물은 필요 없다 며 노여워하셨다는 것, 뭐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자가 지금은 자기가 하느님이라고 그러죠. 삼위일체 하나님. 그런데 이때는 하느님이 내가 구속되는 이런 나라에 남대문과 같은 보물은 필요 없다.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는 자다라는 거죠. 앞뒤가 안 맞는 자고, 이런 상황을 가지고 어, 자기 눈에 물대기식으로 엮어가지고 종교적으로 물타기를 하는 이러한 행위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정말 예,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이뿐만 아니라 예, 유튜브에도 보게 되면은, 네, 유튜브에 제가 올린 예, 그러한 영상에 예, 또 이 정체불명의 인간들, 네, 이들, 이들의 신자들로 보이는 이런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이렇게 씁니다. 어디 감히 우리 신인님을 모함하는 거야? 정인태 씨, 신인님 모함했던 박근혜는 탄핵당했고 신인님 고소한 땡땡땡은 박근혜 대통령 되기 사 일 전에 교통사고로 죽은 거 몰라요? 네, 천신을 못 알아보다니. 다음 생에 지렁이는 고사하고 이 생부터 고난과 역경으로 가득 찰 거니 두고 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포와 세뇌 그리고 종교적 물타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자들의 수법, 네, 이런 자들의 수법에 놀아나면 안 됩니다. 예전에 제가 한 반사회적인 이 종교에 빠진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하고 이 교주하고 제 사무실에 찾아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이 교주가 어, 세계를 통일하실 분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교주가 세계를 통일하실 분이고 어, 세계를 통일하게 되면은 에, 자신이 뭐 미국 대통령이 될 거고 뭐 저에게도 한 나라 대통령자리를 줄 테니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교주에게 그냥 그 자리에서 내 이놈! 하늘이 두렵지 않느냐! 이렇게 제가 강하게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 내가 뭐로 보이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이십 대였어요. 근데 이 도저히 사람처럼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교주한테 버럭 소리를 질렀더니 선지자로 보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더니 그냥 막 도망가는 겁니다. 둘이 그냥 막 도망가면서 넘어지고 서로 막 또 일으켜 세우고 하면서 막 도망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저자들이 불쌍한 자들이구나. 저 심리적으로 자심이 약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노려가지고 굴복을 시키는 거예요, 심리적으로. 그런데 놀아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그 친구를 제가 만나가지고 왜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냐, 저자가 보면은 완전 사기꾼인데 왜 저기서 못 벗어나느냐 그랬더니 공포감에 빠져 있는 거예요. 예? 저분이 쥐야 죽어라 그러니까 다음날 그 교회에 쥐가 한 마리 죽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그 교회를 떠나게 되면은 언제 죽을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거기서 벗어나질 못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그냥 뭐 그 사람 이름으로 뭐 회사도 만들고 뭐 해가지고 어 각종 비싼 물건들 막 사대고 막 해서 완전 사기를 쳐가지고 한 집안을 박살을 내버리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 친구가 이제 해외로 나가서 사니까 그때서야 이제 깨달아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난 날을 후회하면서 얘기하는데 참 불쌍하더라고요. 그게 참 무서운 거다. 이 세뇌라는 것이 그 세계에 있을 때는 벗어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자들이 뭐 저한테도 다음 생에 뭐 지렁이로 태어난다, 이번 생에 무슨 큰 무슨 어 재앙을 겪는다, 막 이런 얘기 하면은 참 이게 기가 막힌 거죠. 이게 하늘은 제가 말씀을 드리죠. 우주의 마음은 양심이다. 하늘의 마음이 양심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 같지 않은 자들을 보면은 하늘이 두렵지 않느냐, 이게 그게 바로 하늘의 마음이 양심이기 때문에 양심의 소리를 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거, 뭐 제사, 뭐 찬양, 예배 이런 것보다 중요한 거, 헌물, 뭐 예물, 헌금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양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리고 삶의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정치인들도, 정치인들은 적어도 종교에 놀아나면 안 돼요. 네, 뭐 무당이라든지 각종 종교에 놀아나면 안 됩니다. 종교를 뛰어넘어야 되거든요. 종교를 뛰어넘어서 우주의 마음이 양심이고 하늘의 마음이 양심이고 인간의 마음이 양심이다. 이것이 삼위일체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성과 그리고 양심, 영성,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양심이 있는 것이고, 이게 삼위일체가 됐을 때 비로소 인간이 깨달음을 얻게 되고 하늘을 알게 되고 하늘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을 알고 하늘을 깨닫는다라는 것이 바로 이런 거예요. 영성이다 해가지고 각종 눈속임, 눈속임이나 해야 되고 플라시보 효과, 위약 효과라고 그러죠. 가짜약 효과나 이용해 먹고 이런 걸 가지고 영성이라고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영성이 높으면 높을수록 우리가 행동하는 양심을 행할 때 그게 바로 영성이 높은 상태다. 그리고 신성을 가지고 있느냐 그자가, 이것도 신성이 바로 양심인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어떤 것이 신의 마음을 닮았을까? 예? 어떤 것이 신의 본질을 닮았을까? 생각해 보세요. 그게 바로 양심인 것입니다. 양심. 양심인 거예요. 양심. 양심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 중국의 역사나 한국의 역사를 연구하고 그리고 세계의 역사와 이 동남아 이런 역사들을 파악하고 이러면서도 그 의미를 보거든요. 역사를 왜곡하는 자들을 보면은 양심이 없는 겁니다. 양심. 양심이 없으니까 역사를 마음대로 왜곡하는 그러한 행위들을 에, 알게 되는데, 한 이십 년 동안 제가 막 추적을 하다가 깨닫는 게 있어요. 이십 년 동안 아 이게 왜 그럴까 하면서 고민하고 나중에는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깨달았을 때 큰 의미를 제가 느끼게 되는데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고 양심이 곧 신성이고 양심이 곧 영성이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 양심이 우주의 마음이고 양심이 하늘의 마음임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종교적으로도 아무리 교회의 목사고 무슨 총회장이고 뭐 교황이고 그렇다 할지라도 그가 양심이 없다라면 신성도 없는 것이고 영성도 없는 거예요. 예, 아무리 예, 뭐 조계종의 뭐 또 뭐 천태종의 어, 어, 그 뭐 대표라 할지라도 그자들이 예를 들어서 양심이 없다. 네, 그러면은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다. 예, 불심의 중심에 양심이 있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모든 종교는 그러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우린 이 종교들이 타락한 이유는 양심을 저버렸기 때문에 종교가 타락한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도 보면은 예수나 부처나 증산이나 또는 각종 종교 지도자들은 그리하지 않았는데 그 종교가 부패해가지고 결국에는 양심을 팔아먹으면서 돈에 집착하게 되고 그러면서 결국에는 타락하게 되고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교를 초월해가지고 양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제사고 예배고 그것이 예물이고 그것이 헌금이고 그것이 찬양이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것이 양심의 소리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자가 압수수색에도 상황을 자꾸 기적으로 몰아가고 물타기하고 이런 거에 절대 흔들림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지렁이로 태어난다, 무슨 재앙이 내린다 이런 거에 아주 유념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